예, 골로새서 살펴보겠습니다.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저자이지요. 옥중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나오죠. 하나님의 뜻을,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 한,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빕니다. 예, 바울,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쓴 거죠. 예, 어, 이 고, 어, 골로새서는 옥중서신이라고 추측을 하는데, 그래서 에이디 서기 육십에서 육십이 년 사이에 쓴 것입니다. 다른, 어, 옥중서신과 비슷하죠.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것이 아니에요. 바울의 동역자 에바브라디도가 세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 한 번도 보지 못한 골로새 교인들에게, 어, 편지를 썼죠. 왜 편지를 썼냐면은 에, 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는데 에바브라디도가, 어, 어, 바울한테 찾아와서 골로새 교인들이 핍박 때문에, 어, 자꾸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떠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사회적 문화, 종교적, 어, 압박 때문에 떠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사회, 문화, 종교보다 더 탁월한, 더, 어, 탁월한 예수님을 붙들고 교회에 남고 신앙을, 어, 붙들어라, 교회를 떠나지 말라라는 내용이 골로새서입니다. 그래서 조, 주제는 사회, 문화, 종교보다 어, 더 높임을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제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어떤 지혜와 전통보다 높이셨습니다. 주제 성문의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또 하나님의 아들은 그분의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근본이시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먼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이는 그분이 친히 만물 가운데 으뜸이 되시려는 것입니다. 예, 만물 가운데 모든 지혜와 모든 문화와 모든 종교와 모든 것보다 으뜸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어, 교회에 남으라는 거죠. 믿음 생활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높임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일 장 십오 절부터 이 장 이십삼 절까지는 바울도 이 높음 받으신 예수님을 위해 고난을 당했다고 얘기하면서, 어, 당신들도 그, 그렇게 고난을 받으라고 얘기하고요. 마지막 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는 높임을 받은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시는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골로새서입니다. 감사합니다.